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을 베이스로 일본과 한국에서 주로 다큐멘터리 영화를 만들고 있는 다큐멘터리 감독 이일하라고 합니다.
난 발레리나가 되고 싶었어요. 발레리노가 아니라.
이제 한국에서 개봉한 게 3편이고 그 전에 이제 일본에서 했던 작품들도 있어요. 맨 처음의 작품이 이제 울보권투부라는 작품인데요. 그것은 도쿄에 있는 조선학교 아이들의 어떤 좌충우돌 성장기 그리고 청춘을 그린 어떤 청춘물 같은 그런 다큐멘터리입니다.
복싱을 왜 하는 거예요? 길에 있고 강하고 인정받기 위해서.
도쿄에 있는 조선학교가 다양한 어떤 차별을 받고 차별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꿋꿋이 자기의 민족성을 유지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아이들을 복싱을 소재로 한 그런 복싱부라는 그런 장소에서 그려내고 있고요. 그리고 제목이 이제 울보권투부인데 권투를 복싱을 하는 친구들인데 너무 잘 울어서 그래서 제목을 울보권투부라고 졌습니다. 이제 두 번째 작품은 일본에서 아직도 여전히 그 hate speech, 혐한 데모, 그리고 혐오, 인종 혐오 데모, 인종 혐오를 스피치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은 이제 많이 사라졌는데 예전에 피크에 달할 때는 전국적인 규모로 볼 때 하루에 1.2번 정도의 꼴의 규모로 이 hate speech가 거리에서 백두대낮에 한국인을 죽이자, 몰아내자 이런 스피치를 하고 다녔던 그런 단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사람들을 반대하는 또 다른 일본인 무리들이 있어요. 그분들을 이제 카운터스라고 하는데 그 카운터스들의 활약상을 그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 아이러니컬하게도 카운터스 안에는 정말 마이너한 그런 사람이 주인공이에요. 한때 야쿠자였고 하지만 그 재일조선인 할머니를 이렇게 이지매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그것을 참지 못하고 야쿠자를 그만두고 나와서 이 소수민족의 편에 서서 폭력으로 <laughs> 그들을 제압한다는 그런 어떤 아이러니를 기본으로 한 그런 영화거든요. 카운터스는 그렇게 굉장히 그래픽도 많이 쓰고 그 아이러니한 폭력이라는 그런 아이러니성에 대해서 말을 했고, 그리고 카운터들이 이렇게 법을 제정하는 기간까지 법을 시민단체가 이렇게 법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을 쭉 찍은 그런 영화입니다.
털난 물고기 모지민. 웃으라면 웃고 울라면 울고 춤추라면 춤추고 지긋지긋해.
그리고 이번에 이제 뉴욕 아시안 영화제에서도 상영을 했었는데, 모어라는 작품은 한국으로 이제 무대가 변했어요. 한국에 있는 그 성소수자 트랜스젠더 이야기인데, 이 친구는 드래그퀸이에요. 드래그퀸인데 발레리나를 꿈꾸었지만 자신은 이제 발레리노밖에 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계속 발레를 하다가 한예종이라는 한국 최고의 이제 그 예술대학교에 진학을 했는데, 거기서도 이제 좌절을, 자신의 이제 어떤 정체성과 여러 사회적인 문제로 인해 한번 좌절을 겪고 이태원에 이제 트랜스 클럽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클럽에서 이제 드래그퀸 생활을 하다가 다시 한번 꿈을 펼치는 발레리나로서 그 꿈을 펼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소재 선택은 뭐 다큐멘터리 감독이라면은 누구나 그럴 텐데, 항상 이제 안테나를 이렇게 세우고 있어요, 제 주위에. 그리고 뭐 신문 같은 것도 찾아보고, 뭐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재밌는 소재를 항상 이제 갈구하는 편이죠. 그래서 항상 안테나를 세워야지 그 소재가 저한테 오는 것 같아요. 어느 소재는 이제 오는 거예요, 저에게. 그래서 아, 그럼 이게 재밌겠구나 라고 이제 찾아보다가 이거를 더 깊게 들어가면은 뭐 영화가 될 수 있겠구나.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pre-production 기간이 있고, 기획 기간이 있고, 프로덕션 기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post production 기간이 있는데, pre-production의 그런 것들은 이제 다 끝내야죠. 기획이 이게 과연 영화로 성립을 할 수 있는 것인가? 예. 소재만 좋다고 해도 또 뭐 주인공이 없을 수 있는 소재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촬영이 불가능한 소재일 수도 있고, 뭐 과거의 footage가 필요한데 그런 footage에 접근이 불가능한 것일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나쁜 놈이 주인공인 그런 다큐일 수도 있죠. 그러면 이제 주인공과의 액세스가 가장 중요한 건데 그런 게 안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것을 고려를 해서 pre-production을 해야죠. 그래서 제가 소재를 찾을 때는 멀리서 대부분 찾지 않습니다. 주위에 어떤 사소한 것들을 다시 한번 반추해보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그런 과정에서 주로 소재는 저에게 제가 갈구하면 다가오는 것 같아요. 갈구를 하지 않으면 전혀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큐멘터리스트라면은 다 오픈 마인드로 해야죠. 어느 한 편협한 어떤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어서는 그 무궁무진한 소재들이 저한테 오지 않는 거죠. 이거를 열어놔야지 어떠한 소재라도 저에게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그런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이 작품에 무슨 메시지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명확하게 작품에서 메시지는 없고, 이 작품을 보면 개개인마다 어떤 느끼는 그런 지점은 있을 거예요. 그것은 개인 개인의 경험과 어떤 사회적 관계와 이런 것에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메시지라고 하기엔 그렇고 어떤 의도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좀 느껴졌으면 좋겠다 정도는 영화의 이제 연출로 어떻게 구겨 넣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 뭐 연출로 해서 의도를. 그렇지만 어떤 큰 메시지를 넣으려고 영화를 만들지는 않아요. 절대 그런 생각은 없습니다. 어떤 흐름, 예를 들어서 모어라는 사람은 모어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그 매력, 그 사회적 환경 이런 것을 전달을 한다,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는 것이지, 아, 내가 이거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야 되므로 영화를 만들어야 한다, 이게 아니라 좋은 영화를 만들면 그 안에 어떤 메시지라는 것은 들어가 있을 수도 있을 것이다. 그리고 메시지를 만약에 넣는다, 이것도 얼마든지 이제 작전으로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면 그 메시지를 넣는 방법은 굉장히 세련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냥 메시지만 전달하면 그거는 사람들이 안 보고, 메시지를 전달하려면 페스트리처럼 아주 얇은 막을 무수하게 그 스토리 라인 안에, 스토리텔링 안에 스며들어서 어떻게 모든 화학작용이 일어나고 잘 융합될 때야말로 사람의 이 감정을 움직이거든요. 감정을 움직이면 그게 이제 메시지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을 아주 잘해야 된다. 근데 그것을 테크닉적으로 잘할 수 있을까지는 진짜 거장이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저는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작품을 만들지는 않습니다. 예.
영화를 사랑하기 때문에 찍는 거 아닐까요? 네. 다큐멘터리라는 장르가 극영화보다 더 우월하다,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이런 소재를 표현하기에는 다큐가 적당해, 이런 소재를 표현하기에는 극이 적당해, 이런 소재를 표현하기에는 텍스트가 적당해, 이런 소재는 음악이 최고지, 이런 건 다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이제 다큐를 해왔고, 뭐 뮤직비디오 이런 것도 해요. 뭐 다른 걸 안 하는 것도 극도 하고 단편 같은 것도 하는데, 다큐라고 해서 뭐 다 장르적으로 뭔가 더 좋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영화, 영상물, 어떤 이 작품 만드는 것을 좋아한다, 그렇게 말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 작품이 빛을 볼 때까지는 처음 기획부터 빛까지 다 힘들어요. 왜냐면은 다큐멘터리라고 하는 장르가 굉장히 마이너한 장르고, 경제적으로 우선 굉장히 힘든 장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순간 한순간마다 포기하냐는 그런 어떤 선택의 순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다 만들어도 개봉을 하지 못하는 다큐도 굉장히 많고, 개봉을 하고도 관객이 없어서 그냥 뭐 하루 만에 물러나는 그런 다큐들도 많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힘든 그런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큐가 갖고 있는 매력이 있어요. 다큐멘터리를 사람들이 보기가 되게 힘들어해요. 왜냐면은 일반적으로 좀 재미가 떨어지고 어떤 극보다는 그런 어떤 스펙터클한 그런 것도 떨어지고 떨어지니까 예산도 저예산이고. 하지만 그 진입장벽을 넘어서잖아요. 그렇다면은 당신에게 오는 감동은 극영화의 몇 배가 올 수 있다. 예. 진입은 어렵지만 감동은 훨씬 더 많다.
그게 다큐 매력이다.
왜냐면 우리 리얼을 찍는 거기 때문에 리얼이 주는 감동이 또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소재는 다큐로 찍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극으로 찍는 게 더 효과적이다. 그렇지만 진입은 어렵지만 일단 진입을 해서 한 편을, 피처된 한 편을 다 보고 나면 그 감동은 배가 될 수 있다. 근데 그런 장르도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다양한 다양성. 제가 항상 추구하는 것은 다양성. 예, 마이클 무어를 그렇게 프로파간다식이라고 해서 그렇지만 제 작품, 재밌는 작품은 굉장히 재밌고, 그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그런 식으로, 쟤는 이제 메시지를 거세한다고 했잖아요. 그 사람은 메시지 덩어리 아니에요. 그것도 하나의 작품으로 얼마든지 훌륭하다라는 생각이에요, 저는. 그런데 제 방식은 만약 메시지를 전달하려면 굉장히 레이어를 깊게 쌓을 것이다.
그게 궁금했어요. 왜 마이클 모어는 워낙 너무 예.
마이클 무어는 자기가 캐릭터잖아.
아,
자기가 캐릭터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 캐릭터가 메시지이고 그 자체가 그러니까 그 대신 재밌잖아요. 무슨 작품을 만드는 이유는 이것을 보여주고 보여줌으로써 커뮤니케이션이 발생을 하고, 저는 저만 보기 위해서 다큐멘터리 작품을 만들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남들에게 보여주고, 일단 보여주고 많은 사람들이 보길 원하니까 그렇게 하려면은 테크닉이 필요하다는 거죠. 제가 말한 그 테크닉들은 이때까지 말했던 그런 것이고, 그러니까 마이클 무어의 테크닉은 그런 것이죠. 마이클 무어만이 할 수 있는 어떤 거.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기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있을 거예요. 그거를 하면은 자기 스타일이 되는 거.
말은?
우선 찍어라.
그치.
우선 시작해라. 카메라 들고 나가라.
음,
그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돼요. 그냥 다큐멘터리는 뭐, 왜냐면은 카메라 한 대만 있으면 지금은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유튜브도 어떻게 보면 다큐멘터리의 일종이에요. 유튜브에 뭐 브이로그라든지 아니면 간단한 시사물이라든지 그런 것들, 그것도 어떻게 큰 장르로 따지면 다 다큐멘터리 일종이거든요. 그러니까 찍어라.
일단은 나가서 찍어라.
Go out. 나가서 찍어라. 그 대상은 뭐라도 좋다.
어,
굳이 어려운 대상이 아니더라도 대상은 무엇이라도 좋으니까 찍어서 이것을 표현하는 방법을 기르는 거죠, 우선은. 저는 이제 뭐 다큐멘터리 감독이니까 다큐멘터리 영화는 저희 이제 교수님, 제가 저희 선생님인데 하라카즈오 선생님의 모든 작품, 뭐 이제 일본어로 치면 유키유키 때 신군이라는 작품인데, 예, 그 작품, 그리고 사요나라 CP, 뭐 극사적 에로스, 이런 다양한 작품들이 있거든요.
네. 음, 어.
굉장한 에너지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 당시에 이제 좀 시간이 지났으니까 그 당시에는 아주 센세이셔널한 작품이었어요. 아주 심오하고 깊은 SF. 왜냐면 SF를 좋아하니까. SF야말로 현실적인 이야기라고 생각하거든요. 현실에 기반을 둔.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한번 해보고 싶어요. SF와 호러를 이렇게 버무린 뭐 그런 장르물.